Take me in your arms, do just what you want. You're the one I trust. I belong, I belong to you.
안녕하세요 동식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쌈밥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게 어떤 쌈밥이냐 하면 둔산동에 타임월드가 있습니다. 둔산동 타임월드 뒤편에 고향 쌈밥이라고 굉장히 크게 했던 곳이 있어요. 그 곳에서 도안동으로 이전을 하셨다 그래갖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전한 곳 한번 리뷰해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둔산동에 있을 때 많이 가봤고요, 도안동에도 한번 와봤어요. 그래서 제가 가본 데 중에 좀 괜찮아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자, 오늘 고향 쌈밥 같이 쌈밥 드시러 동식하러 가시죠, 여러분.
You and me were meant to be as one.
자, 여러분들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고요. 쌈밥집이 대부분 그렇지만 기본 반찬은 똑같아요. 거기에서 메인 메뉴를 고를 수가 있는데 어떤 게 좀 푸짐하게 나오는지 사장님한테 여쭤봤더니 오삼불고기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삼불고기 2인분을 시켰습니다. 오늘 오삼불고기 먹어볼게요. 시키니까 물 갖다 주셨고요. 쌈이 먼저 나왔네요. 연장을 챙겨야죠. 그리고 오, 이거 봐요. 금수저네. 나 이제 오늘은 금수저인가요, 저? <laughs> 피디님도 드시고. 자, 먼저 쌈이 나왔어요. 쌈 종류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깻잎하고 상추하고, 참고로 저 손 씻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고요. 요것도 뭔지 모르겠고, 요거 적상추하고 양배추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류의 쌈이 나오네요. 사실 쌈이 많이 나와도 사실 다 챙겨 먹진 않아요, 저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나오고 메인 메뉴가 좀 튼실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여튼간 6종류 나오네요.
The universe has known it all along. Maybe this is where our story starts. Maybe it was written in the stars, written in the stars. You, me, forever, yeah. You, me, written in the stars. You, me, forever, yeah. You, me. Take me to your heart, take me to your soul. Never drawn apart, 'cause I belong, I belong to you. Be my guiding star, 'cause I need your loving, baby. And never let me down, let me down, let me down. I'm your song, and you're playing all my melodies. There's no one else, 'cause baby, we got chemistry. You Gave me feelings, feelings that I never knew. This heart of mine will always and forever belong.
아, 이거. <laughs> 와, 지금 엄청 배고픈데 반찬만 봐도 배부르네. 와, 이거 일단 불 좀 킵시다. 불 좀 켤게요, 여러분. 켜고서 제가 반찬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오삼불고기는 일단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직접 만드신 소스에다가 버터를 넣었대요. 그래서 벌써부터 맛이 딱 버터 맛 하니까 어떤 맛일지 예상이 되는데 과연 어떨지 좀 이따 먹어보고요. 호박전하고 고추, 시금치, 동부묵, 잡채, 무생채, 계란찜, 파래, 그리고 쌈장, 그리고 꽈리고추, 고등어, 이런 식으로 구성은 되게 알차죠. 일단은 생선은 기본으로 쌈밥집에서 가면은 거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고등어, 무, 이 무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여러분 이 무 밥도둑이죠. 좀 이따 먹어볼 거고요. 잡채, 이런 잡채랑 부침개 이런 사이드 메뉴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거 좋아하시죠? 자, 이제 요거 익은 다음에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이거 밥 한 공기 갖고 안 되겠는데? 이제 꽂을게요, 마이크. 자, 이제 거의 다 익어가니까 한번 먹어봅시다. 먼저 소고기도 원래 소고기에 소금만 찍어 먹지 않아요. 밥에다가 메인 메뉴만 딱 얹어서 먹어볼게요. 오징어랑 삼겹살이랑. 살짝 달콤해요. 와, 진짜 맛있다. 제가 여기서 예전에 제육볶음은 먹어봤는데 오삼불고기 처음인데요. 오삼불고기도 굉장히 맛있어요. 역시 수제 소스라서, 특제 소스라서 맛이 좀 틀려. 버터향도 나고 달콤해요. 자, 이제 쌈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깻잎하고 그다음에 오징어, 그리고 삼겹살, 그리고 우렁 쌈장, 그리고 고추. 아우, 쌈장하고 고추 두 개 들어가면 짤 수도 있겠는데, 짜면 어때요? 밥을 넣으면 되잖아 우리가. 아, 밥까지 딱 넣어서. 자, 여러분들 드세요.
깻잎 향이 향긋하게 나면서 진짜 맛있다. 쌈장하고 우렁하고 같이 넣는데도 짜지는 않아요. 빨리 또 먹읍시다. 자, 여러분들 전 한번 먹어볼게요. 전을 그냥 먹으면 좀 싱거울 것 같으니까요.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묻혀서. 와, 이거 봐. 이거 봐요. <laughs> 맛있을 것 같죠? 고기랑 한번 이렇게 싸 먹어볼게요. 이렇게 오징어랑. 비주얼 작살이다. 이렇게 해서 자, 오, 먹을게요. 와, 미쳤다 이거. 대박. 자, 이렇게 국이 한 그릇씩 나왔는데 1인당 하나씩 나오는데 된장국은 아니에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밥을 이렇게 떠갖고요. 이렇게 정거서 자, 아우, 된장국은 아닌데. 자, 꽈리고추. 얼마 전에 500돈에서 꽈리고추 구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도 꽈리고추 나오네요. 살면서 몇 번 못 봤는데 꽈리고추를 이렇게 최근에 두 번씩이나 보다니. 먹어볼게요. 심심하지가 않고 너무 짜지도 않아요. 딱 맞네, 간이. 아, 이거 구워 먹는 것도 괜찮은데 이게 더 맛있다. 이렇게 간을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이것만 있어도 밥 먹겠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 양배추에 한번 싸 먹어볼 건데요. 엄청 크다. 이거 내 입에 다 들어갈지 모르겠네. 그래도 여러분들 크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밥도둑입니다, 이거. 그리고 생선을 찍어서 갈라서, 이거 그냥 먹으면 또 심심해요. 어떻게 먹을 거냐면 이렇게 찍어서요, 양념을 쫙 배게 만들어서. 이거 진짜 들어갈라나? 자, 밥을 넣고 고기랑 오징어도 넣을 거예요. 자, 고기. 제가 또 고기도 좋아하는데 야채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양배추랑 요런 거, 파 같은 거 요런 거 좀 같이 넣을게요. 자, 이거 무슨 도전 과제인가? <laughs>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먹으니까 생선 맛이 되게 강해요. <laughs> 고기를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자, 이번에 계란찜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싱거워요. 소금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네. 자, 이번에 파래초 무침. 여기 대체적으로 반찬이 되게 깔끔하고 맛있네요. 자, 파래초 무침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상큼해. 아, 이 느낌 너무 좋다 근데. 아, 되게 입안이 상큼해지는 느낌? 예를 들면 밥 먹고서 디저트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 그런 느낌 나요. 입안이 상쾌해져. 맛있다. 자, 무생채. 무생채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아삭아삭 소리나게 그냥 그렇게 먹는 겁니다. 먹어볼게요. 이 무생채도 새콤달콤해요. 아, 이거 내 스타일인데? 새콤달콤한 거 되게 좋아해요. 새콤달콤한 거. 동부묵이라고 하는데요, 거의 뭐 도토리묵 같은 그런 묵이에요. 하얀색. 일단 한번. 무맛 없을 무맛. 근데 김하고 살짝 들기름 들어간 것 같아서 고소한 맛이 나요. 자, 잡채인데 제가 진짜 잡채 마니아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데코도 엄청 예쁘게 해주셨어. 자, 잡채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길지가 않네요. 면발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짭조름하고. 자, 여러분, 이번에 기본 반찬 한 번씩 먹었으니까 비벼 먹어볼게요. 또 이게 비벼 먹으면 또 진짜 완전 밥도둑 아닙니까? 아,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쌈밥집, 이런 제육볶음, 오삼불고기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어우, 아까 양배추 보셨죠? 가능합니다, 이 정도는. 미쳤다 진짜. 여러분들 이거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너무 맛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밥을 비벼서 상추랑 먹어볼 거예요. 비비려면 국물을 좀 더. 좀 보시기 좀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윗골 영상으로 봐주세요. 윗골 영상. 완전 배고프시죠? 나 이거 편집할 때마다, 촬영하는 거 편집할 때마다 또 먹고 싶어요. 정말 맛있는 데는. 아, 이것도 큰일 났다. 밤에 편집할 때 엄청 먹고 싶겠다. 자, 비볐으니까 상추 한번 깻잎하고 적상추 아까 있었거든요. 요거 적상추 아니고 여기 있다. 요거 적상추랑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또 밥이랑 쌈 싸 먹으면 또 엄청나죠. 또 여러분 느낌 아시죠? 자, 아, 미치겠다.
여러분들 지금 와, 웬만치 먹었는데 보니까 추가가 있어요. 오삼불고기 같은 경우는 150g에 8,000원 그 정도 추가할 수 있고요. 제육볶음 같은 경우는 7,000원에 200g 이렇게 추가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추가시켜서 드셔도 되겠어요. 보시면은 지금 나올 때 보니까 깻잎하고 이렇게 야채 같은 거 다 셀프로 돼 있네요. 야채를 계속 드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자, 오늘 고향쌈밥 둔산동에서 도안동으로 이렇게 이전한 곳을 와서 먹어봤는데요. 제가 전에도 먹어봤지만 되게 굉장히 맛있어요. 근데 살짝 수목도 아파트에서 이렇게 뒤편으로 가 있어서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고향쌈밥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쌈밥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와서 드셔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